이 앞번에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초림 때 세례요한이 언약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길예비 역사를 한 적이 있었는가? 신천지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세례요한이 길예비 역사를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 근거로 말라기 삼 장 일 절 예언이 세례요한의 사명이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말라기 삼 장 일 절에 예언은 언약이 될 수 없고 사명도 언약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에 예언이 세례요한의 사명이라면 언약이 없는 배도가 성립할 수 있을까요? 이만희 씨는 말라기 삼 장 일 절 예언을 세례요한의 언약이라고도 주장하며 이 언약과 예언이 다르다고 주장하자 이만희 씨는 다시 말라기 삼 장 일 절 예언이 세례요한의 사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언은 언약이 될 수도 없고 사명도 언약이 될 수 없습니다. 다시 언급하면 예언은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가는 것이고, 이만희 씨는 언약은 하나님이 선택한 목자와 직접 언약으로 언약한 사람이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길예비 사자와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예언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세례요한에게 한 언약입니까? 말라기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장래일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언이 곧 언약이라 사명을 지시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첫 언약은 세례요한에게 세운 것이 아니라 첫 언약은 모세를 통해 짐승의 피로 세운 율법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에 보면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처럼 모세가 첫 언약은 짐승의 피로 하나님과 혈통 이스라엘 민족과 세웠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첫 언약인 율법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은 혈통 이스라엘 민족으로 모세가 세운 첫 언약을 지키면 되는 것이지 다시 언약을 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마태 십일 장 십삼 절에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라는 말씀처럼 곧 첫 언약 율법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한 것입니다. 또 언약을 세울 때 바울은 반드시 피로 세우는 것이며 그 피라는 것은 희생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피의 죽음을 통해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어긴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구 장 십육 절에 읽어보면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견고한즉 유언한 자가 살았을 때는 언제든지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는 세운 것이 아니니. 여기서 언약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디아데케로 언약을 유언으로 번역하였습니다. 유언에 표시되어 있는 일자 나나주에 보면 혹 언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언약이 유언과 특성이 같기 때문입니다. 유언은 살아있을 때 죽음을 앞두고 하고 사망 시점부터 유언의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유언은 언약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유월절 밤에 제자들과 피와 살 대신에 포도주와 떡으로 새 언약을 세우시고 이것을 다시 오실 때까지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음으로 제자들과 믿는 자들에게 새 언약 효력이 발생하여 새 언약이 성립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히브리서에 언약은 죽어야 효력이 있고 살아있을 때는 언제든지 효력이 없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볼 것은 세례 요한이 죽기 전에 언약을 세웠나요? 또 재림 때에 첫 언약을 했다는 유재열은 동맥을 잘라 언약을 했다는데 죽었나요? 또 이만희 씨는 유재열 씨처럼 동맥을 잘라 언약을 했나요? 왜 유재열은 동맥을 잘라 언약했는데 이만희 씨는 동맥을 자르지 않았을까요? 이 언약의 공통점이 없습니다. 또 유재열 씨처럼 동맥을 자르지 않았다면 어떻게 피로 새 언약을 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언약은 언약한 사람이 죽어야 한다고 하는데 첫 언약의 유재열 씨나 새 언약의 이만희 씨는 언약을 하고 죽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언약이라고 과연 볼 수 있을까요? 이것은 언약이 아니라 언약을 모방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라는 말, 말씀의 피는 죽음, 곧 희생을 통한 언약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재열 첫 언약의 동맥피나 총회장의 피는 살아있기 때문에 언약의 효력이 없으며 언약이 될 수도 없습니다.
또 피언약을 모방하여 유재열은 동맥을, 또 이만희 씨는 동맥도 아닌 그냥 피로 언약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은 성경의 언약을 모방하고 인물을 사칭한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 세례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길예비 사자로 역사했는가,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신천지는 세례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역사했다고 자꾸 주장을 합니다. 이것은 계시록 때 장막성전에서 유재열 씨가 역사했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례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길예비 사자로 만들기 위해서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럼 길예비 사자는 엘리야 선지자로 세례요한이 출현했습니다. 세례요한은 길예비 사자로 어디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할 것까지 예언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이 성전에서 길예비 역사한다고 예언되어 있는 구절이 있나요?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사십 장 삼 절에서는 광야에서 길예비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 읽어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대로 마태복음 삼 장 삼 절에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세례요한은 마태 삼 장 일 절에 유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말씀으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대로 광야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결코 예루살렘 성전에서 길예비 사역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 곳 광야에서 요한에게 직접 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 절에 읽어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네, 이와 같이 엘리야인 세례 요한은 이만희 씨 말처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역사한 것이 아니라 유대 광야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만희 씨가 주장한 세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길 예비했다는 말은 성경을 왜곡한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이것은 재림 때 유재열 선배 교주가 장막성전에서 길 예비했다는 논리를 만들기 위한 또 다른 거짓말입니다.
다음, 초림 때 세례요한이 언약을 어겨 배도했는가? 세례요한이 초림 때 배도했다 논리는 신천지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논리입니다. 이것은 조금 전에도 말했듯이 재림 때 유재열이 장막성전에서 배도했다는 논리를 만들기 위한 억지 논리입니다. 초림 때 엘리야의 사역인 세례요한이 배도했다는 논리는 재림 때 선배 교주 유재열 씨를 길레비 사자로 만들어 언약하고 배도자로 만들기 위한 논리 중 하나입니다. 이것을 주장하려면 반대로 재림 때 삼손의 예언이나 길레비 사자에 대한 예언이 계시록에 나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계시록에 삼손을 보내준다는 예언이나 길레비 사자를 보내준다는 예언이 없기 때문에 초림 때 엘리야인 세례 요한의 언약과 배도의 논리를 만들어 재림 때도 초림 때와 같다고 하여 유추 적용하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림 때 계시록의 길레비 사자로 삼손에 대한 예언이나 언약 배도의 논리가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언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시록에 가감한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그런데도 재림 때 길레비 사자가 삼손이요 언약 배도가 계시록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초림 때 세례 요한의 배도 멸망을 설명하고 재림 때를 왜곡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이것을 성경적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만희 씨의 말대로 세례 요한이 언약을 어겨 배도했는가? 우리가 이미 알아봤듯이 말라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은 말라기를 통한 예언의 말씀이지 언약이나 사명의 말씀이 아닙니다. 또 예언이 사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대로 길레비 사자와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대로 성취된 실상이라는 것은 말씀대로 길레비 사자 세례요한과 언약의 사자 예수님이 출현하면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이만희 씨 말대로 세례요한이 직접 언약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언약을 어겨 배도했다는 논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신천지식의 세례 요한의 배도의 논리는 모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만희 씨 말대로 세례 요한이 배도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만희 씨는 재림 때 선배교주 유재열 씨의 배도를 만들기 위해 세례 요한의 배도를 주장합니다.
그 근거로는 예수님을 의심했다. 예루살렘 성전이 침노당했다. 요한이 지극히 작은 자보다 작다고 했다. 따로 세를 주었다. 서기관 바리새인과 하나 되었다. 헤롯의 불륜에 간섭했다. 라는 논리를 배도의 이유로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논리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알아봤듯이 세례요한의 배도를 만들기 위한 억지 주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세례요한의 배도는 이 앞번에 재림은 초림 때와 같다 주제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몇 가지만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세례요한의 배도에 대해 자세한 것은 재림은 초림 때와 같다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례요한의 배도의 논리 첫 번, 첫째, 세례요한이 의심해서 질문했기 때문에 배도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배도는 언약이 전제됩니다. 그러나 말라기 삼 장 일 절 예언이 언약이 아니기 때문에 세례요한에게 직접 언약을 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세례요한에게 직접 언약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배도라는 말이 성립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세례요한은 직접 언약할 필요 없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과 세운 그 첫 언약 율법의 마지막 선지자이기 때문에 다시 언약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언약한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와 새 언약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피와 살을 떡과 포도주로 다시 오실 때까지 새 언약을 새 언약 성만찬으로 기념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은 이미 새 언약 백성입니다. 이미 기독교인은 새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따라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다시 유재열 씨 언약이나 이만희 씨 언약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들은 새 언약 백성이고 이 새 언약 백성인 기독교인이 모이는 공동체를 교회라고 부릅니다. 교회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클레시아는 예수님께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길예비 사자를 한다는 뜻도 아닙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직접 새 언약을 한 열두 제자 중에 배도한 자는 먼저 유다가 배도하여 예수님을 팔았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사도 요한을 제외한 열 제자도 모두 예수님을 등지고 배도하여 뿔뿔이 흩어졌는데 이것은 배도 아닌가요?
또 의심이 배도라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실 때 베드로가 의심하여 물에 빠졌고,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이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을 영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의심했는데 이것도 배도라고 볼 수 있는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배도한다고 멸망을 하나요? 배도했어도 다시 돌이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배도라고 생각할 수 있나요? 첫째, 세례 요한이 옥에서 예수님을 의심해서 배도했다는 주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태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읽어보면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네, 이것은 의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금한 사항이 있어서 질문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교수님이 가르치는 내용이 달라서 궁금해서 질문하면 교수님이 너 배도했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이와 같이 요한은 옥에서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하신 일을 들어보니 세례 요한이 생각한 로마의 압제를 해방할 정치적 메시아로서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를 통해서 진짜 메시아가 맞는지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영적 메시아로 하신 일을 마태 팔 장, 구 장, 십 장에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한 일을 하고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은 메시아의 관점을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영적 메시아라고 세례 요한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니 세례 요한도 예수님에 대한 어떤 답변을 듣고 정치적 메시아로 믿었던 자신의 생각을 고쳐서 영적 메시아로 믿었는지 믿지 않았는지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성경적인 답변을 들었기 때문에 믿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이만희 씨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라는 말의 의미를 배도라고 주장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에 읽어보면 저희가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다라는 말이 아니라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라는 의문문입니다. 세례 요한에 대한 내용으로 결국 뒤에 문장을 읽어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도 아니고 왕궁에 있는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도 아니고 십일 장 구 절에 읽어보면 말씀처럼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나은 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세례 요한에 대한 결론입니다. 선지자를 보려더냐 옳다. 세례 요한이 선지자이며 선지자보다 나은 자라고 세례 요한을 정의합니다. 이 말이 과연 세례 요한이 갈대로서 배도를 말한 것이라고 생각됩니까? 아닙니다. 둘째, 세례 요한이 제자들과 바리새인과 같이 금식했다는 문제를 가지고 세례 요한이 배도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배도 행위를 말한 것일까요? 먼저 마태 구 장 십사 절에 읽어보면 세례 요한은 이미 마태 사 장 십이 절에서 세례 요한이 헤로데에게 잡혀 옥에 들어간 후의 일을 말합니다. 예수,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같이 금식했다는 말은 율법에 따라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예수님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율법의 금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질문을 한 것입니다. 여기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바리새인들처럼 율법 아래서 율법을 준수하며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것이 바리새인과 하나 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다음 마태 이십일 장 삼십이 절을 읽어보시면 세례 요한과 바리새인이 하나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 이십일 장 삼십이 절을 읽어보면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요한이 옥에 갇힌 후에 예수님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에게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 서기관 바리새인들에게 왔는데 믿지 않았다고 지금 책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 세례 요한이 전파한 말씀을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믿었어야 하나 됐다고 말할 수 있는데 지금 믿지 않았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하나 됐다고 말할 수 있나요? 하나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배도 멸망이 있을 수 있을까요? 또 더 나아가서 세례요한이 요단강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선지자라고 선포하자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읽어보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거가 이러하니라 라고 세례요한의 정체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된 사람이라면 세례요한이 누군지도 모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 이하에 읽어보면 유대인들이 세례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어 세례요한의 정체를 묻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 읽어보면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가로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저희는 바리새인들에게 보낸 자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세례요한의 정체를 알지 못해서 경계하여 질문하는 것이고, 세례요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처럼 주의 길을 광야에서 예비하는 자이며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기관 바리새인들과 하나 됐다면 사람을 보내어 알아볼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렇게 서기관 바리새인과 하나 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배도와 멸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성경대로 믿는 것일까요?